예, 안녕하십니까. 이 피디입니다. 어, 강원도 정선 그 가리왕산 어, 숙소, 숙소에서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 풍경을 한번 담아보려고 <laughs> 나왔습니다. 숙소 앞 그 연못에, 아이고, 이게 뭐, 잉어가 엄청 많, 많네요. 음, 어, 이 잉어들이 아침에, 아침 먹이를 주나 싶어서 이렇게 오는 몸입니다. 아이고, 저 <laughs> 입이 뻥, 입이 뻥글뻥글, 뻥긋뻥긋 하면서 엄청, 아유, 음, <laughs> 아침에 이제 여기 이제 사람이 나타나면 먹이를 주고 이래 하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막 내가 오니까 <laughs> 먹이 주나 싶어서 이렇게 많이 몰려오네요. 저 멀리 산에 이제 어, 안개가, 산 계곡에 안개가 자욱합니다. 음. 소나무가, 소나무가 이제 말라 죽었는데 <laughs> 여기 소나무에 담쟁이 덩굴이 타고 올라가 가지고, 아이고, 단풍이 은은하게 들었네요. 단풍이. 어, 저쪽에는 단풍나무들이 있고, 음. 음, 아침 공기가 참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오니까 어, 밀양, 밀양 쪽하고는 산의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여기는 산의 이제 분위기가 단풍이, 이 산 전체가 보면 단풍이 이렇게. 정선 이쪽으로 와보니까 정말 그 정선에는 보니까 이 관광지가 많아요. 그 밀양 저쪽에도 뭐 사찰 또 좋은 산, 산이 많, 밀양 쪽에도 많이 있는데 이쪽 그 정선 쪽에 오니까 아, 여기는 뭐 가리왕산 케이블카 있는 곳, 내가 지금 가리왕산 케이블카 있는 곳입니다만은, 아, 여기는 또 뭐 아우라지 그 나루터도 있고 정선 그 오일장 또 그 백산 폭포, 백산 폭포도 있고 정말 좋은 곳입니다. 어. 벌써 제법 저, 저곳이 이제 가리왕산 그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아, 음. 여기도 제법 코스모스가 많이, 많이 폈네요. 그 코스모스 가면 뭐 밀양 그 삼문동 코스모스에는 영 견줄 만한 <laughs> 것이 못 되네요. 음.
나만 일찍 나왔나 했더니 아침자 숙소에서 <laughs> 나와가지고 아침 산책한다고 사람들이 나왔네요. 약간 그 아침에 일찍 나와 날씨가 조금 흐리고 산에 안개가 끼고 이러니까 조금 안개비가 약간씩은 내리네요. 지금 숙소, 숙소, 숙소 바깥 풍경입니다. 여기 숙소가 이제 바로 가리왕산 그 케이블카 출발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영산세가 강원도가 돼서 단풍이 먼저 들었습니다. 보니까 정선 가리왕산 케이블카, 어, 케이블카, 음, 여기 이제, 어, 가리왕산 케이블카가 이제 정선 알파인 경기장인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건설했고, 어, 이천십육 년에 국제 스키연맹 알파인 스키 월드컵 대회를 개최했다. 어, 높이가, 가리왕산이 높이가 상봉이 천오백육십일 점 팔 미터. 어, 북서쪽에는 백석산이 있고 서쪽에는, 어, 주왕산, 어, 등등이 있는데, 예, 북쪽 사면으로 남한강의 지류인 동강이 흘러드는 오대천이 동남쪽으로 흐르다가, 어, 나전리에서 조양강과 합류된다 이래 되어 있고, 음, 아, 그리고 쭉 보고 가리왕산, 어, 총 길이가, 어, 길이가 얼마라고 이래 안 써지가 있네요. 이쪽에 가면 이제 전망대도 있고, 어제 제가 갔다 왔습니다.
마스코트입니다. 마스코트. 아, <laughs> 여기 어, 정선을 잘 소개했네요. 보고 싶다 정선아. <laughs> 어, 고, 국민 고향 정선. 어, 음, 여기서 바라본 그 숙소, 그리고 옆에 산 계곡 풍경입니다. 여기 어제 보니까 마스코트가 있어가지고 네, 그걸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지금 여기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여기 안개 자욱한 이 계곡 쪽으로 이제 케이블카 설치되어, 설치되어 있거든요. 음, 음. 계곡 전체가 안개 완전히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에 단풍 너무 곱게 물들었네요. 음. 여기가 이제 케이, 케이, 저 케이블카가 출발하는 출발역입니다.
여기 앞쪽에 요 잔디밭에 마스코트가 <laughs> 있어가지고, 아, 너무 깨끗한 아침 공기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케이블카 출발하면 저쪽에 이제 저쪽으로 계곡 쪽으로 계속 올라가지고 저 높은 정상까지, 가리왕산 정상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음. 정, 정상은 이제 가리왕산 그 정상 도착지가 이제 가리왕산 역 이래 되어 있는 것 같던데, 여기는 이제 수감역으로, 출발역은 이제 수감역으로 되어 있네. 수감역. 정선 가리왕산 케이블카 수감역, 여기 출발역이고, 요 앞에 이제 또 마스코트가 어린, 음. 지금 아침 이런 시간이 조금 아침, 어, 여기 시간 표시가 일곱 시 사십 분 표시가 되어 있고, 온도가 십일 도, 습도 팔십칠 도 이렇게 되어 있네. 음. 진짜 정말 그 안개가, 옅은 안개가 이제 묻어있는 그 산에 단풍이 곱게 들어있으니 보기가 좋습니다.
어, 온도 십일 도래요 지금. 근데 왜 십일 도밖에 안 되냐?
음.
어제 저 위에는 칠 도였어. 아니, 십일 도보다 더 온도가 응.
못 드셨죠? 아니요. 간다 그러니까 가지 말라 그러니까 딱히
참 아, 아침 일찍 그 가리왕산 앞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아침 풍경을, 주변 풍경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고 <laughs> 힘찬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는 산을 그다지 좋아하는 타입이 아닌데.